안녕하세요, 허수학입니다. 자, 지수함수의 그래프 한번 배워볼게요. 자, 저번 시간에 이제 지수함수의 그래프 가장 처음에 배울 때는 기본형부터 배운다고 했죠. 자, 그러면서 y는 이의 x제곱이라는 어, 예시를, 가장 기본적인 예시를 들어서 그려봤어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다시 한번 어, y는 이의 x제곱을 그려보면, 자, 그릴 때 점찍기를 한다 그랬죠. y는 이의 x제곱. 그래서 x에다가 영을 대입해 보고, 그러면은 y는 일이죠. 일 대입하면 이고, 이 대입하면 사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 점들을 이제 한번 찍어보면 영 콤마 일, 일 콤마 이, 이 콤마 사, 어, 콤마 사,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콤마 사분의 일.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준다고 했죠. 요러, 요렇게. 아우, 이게 좀 더 잘 그려볼게요. 음, 이런 느낌으로 되겠죠. 음. 이게 y는 이의 x제곱. 자, 그래서 보시면은 x가 커질수록 y값이 증가하죠. 음, 증가하는 그런 보이, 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x제곱은 이런데, 어, 또 여러 가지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자고요. 예시들을. 이의 삼 엑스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이의 삼 엑스제곱. 여기 위에다가 바로 점을 찍으면서 해보면, 자, x가 영일 때 y는 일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찍힐 거고, x가 일일 때 y는 삼의 일 제곱이니까 y는 삼이 나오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는 y는 x의, 아, 삼의 이 제곱이니까 구가 나오겠죠. 자, 여기가 사니까 이거의 두 배 이상 더 크다는 얘기겠죠. 이 정도로 한번 찍어볼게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일이죠. 자, 여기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삼분의 일은 이분의 일보다 좀 작죠. 그래서 요런 데 찍히겠네요. 조금 더 작은 요쪽에 찍힌다고 봅시다. 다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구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 사분의 일보다 훨씬 또 작은 더 아래에 찍히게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되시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죠? 음. 자, 이 엑스 제곱하고 삼 엑스 제곱하고 비교하면 어떨까요? 어떻습니까? 자, 일단은 x가 영보다 클 때는, x가 영보다 클 때는 이 삼 엑스 제곱이 더 y축에 가까워요. 그죠? y축에 좀 더 달라붙는 느낌으로 변했죠? 음. 그리고 이제 같은 x값에 대해서 삼의 x제곱이 이의 x제곱보다 더 커졌죠. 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음, 여기가 커졌으니까 당연히 삼, 구. 원래는 어, 이, 뭐, 사 이랬는데, 그래서 상대적으로 y값들이 더 커졌다. y값들이 커지니까 상대적으로 더 X, 이 y축에 더 가까워져 보이는 것도 있고요. 자, 반면에 이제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이 삼 엑스 제곱이, 그림이 조금 애매한데 좀 더 극단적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어, 실제적인 것들은 조금 무시를 하고 조금 더 극단적으로 그려보면, 음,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이게 이 엑스 제곱이고요. 검은색이. 자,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이 삼 엑스 제곱이죠. 음. 자, 삼 엑스 제곱이 더 어떻습니까? 더 납작 엎드려 있죠. 더 x축에 가까이 달라붙어 있죠. 음, 이 x축과 좀 더 가까이, 어, 이 엑스 제곱보다 더 붙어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y값이 x, 하나의 x값에 대해서 이 둘의 y값을 비교해 봤을 때 삼 엑스 제곱이 더 작죠. 그죠? 삼 엑스 제곱이 더 아래쪽에 깔려 있기 때문에 y값도 더 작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가 영보다 클 때는 삼 엑스 제곱이 더 컸어요. 근데 영보다 작아지니까 삼 엑스 제곱이 더 함수값이 작아졌죠. 자, 영일 때 일, 영 콤마 일을 둘 다 지나고, 둘 다 지나는데 영보다 클 때는 삼 엑스 제곱이 더 크고 작을 때는 삼 엑스 제곱이 더 작아지는. 그래서 이 영일 때를 기준으로 이 대소관계가 바뀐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삼 엑스 제곱이 더 컸는데 여기서는 더 작다. 여기서는 같고, 음, 영에서는 같고, 영을 기준으로 딱 대소관계가, y값의 대소관계가 바뀌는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음.
자, 그래서 얘 이런 사실들을 좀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네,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 삼 엑스 제곱이 이의 x제곱보다 좀 더 극단적이죠. 극단적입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높아질 때는, 커질 때는 또 한없이 또 빠르게 커지고, 그죠? 그래서 더 약간 가팔라졌죠. 뭐 롤러코스터로 치면은 더 좀 무시무시해진 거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거 떨어질 때도, 여기 딱 떨어질 때도 그냥 이렇게 싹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확 아래 그냥 지상까지 그냥 달랑말랑 하다가 어, 아슬아슬하게 착륙하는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네. 만약에 이제 비행기 추락 어떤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좀 극단적으로 약간 어, 달라붙는 바닥에 그런 느낌이 보여집니다. 삼 엑스 제곱이 음, 이 엑스제곱에 비해서. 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죠. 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네, 한번 정리를 해보면 정리를 해보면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밑이 이, 삼 보시면은 다 일보다 크죠. 그래서 y는 ax제곱 어, 이렇게 일반화를 했을 때 a가 일보다 클 때입니다. a가 일보다 클 때는 음, 일단 증가해요. 그죠? 증가함수입니다. 자, x값이 커지면은 y값도 같이 커져요. 자, 그리고 어, 영, 일을 지납니다. 영, 일을 지나고요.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뭐 절대값이라고 할 것도 없죠, 사실은. 네. A 값이 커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좀 더 극단적으로 변한다 그랬죠. 극단적으로. 음. 그렇죠? 클 때는 또 엄청 크고 작을 때는 또 작은. 네. 극단적으로 변한다. 극단적인데 이제 음. 클수록 이거 좀 묘사를 하면은 자, y축에 어, x가 영보다 큰 부분에서는 y축에 더 가까이, 가까워진다. 그리고 영보다 작을 때는 x축에 더 가까워진다. 바닥이랑 더 가까워진다. 음. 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둘 다 점근선을 가지죠. 자, x값이 한없이 작아질수록 y값이 영에 한없이 다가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자, 그래서 영에 한없이 가까이 가지만 영은 될 수 없기 때문에 y는 영, 어, x축을 점근선으로 가진다. 음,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이렇게 어, 특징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a가 일보다 클 때에 대해서만 얘기를 한 거고요. 자, 이번에는 다른 예시를 한번 좀 들어볼게요. 음, 어, 살짝 칸이 부족할지도. 네. 이거 좀 지울까요? 음, 좀 지우고. 으쌰, 으쌰. 자, 이번에는 어, y는 이의 x제곱이 아니라 y는 이의 x제곱이 아니라 y는 어, 이분의 일의 x제곱. 이걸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분의 일, 일의 x제곱입니다. 얘도 한번 대입을 좀 해보면 영 나오면 뭐 나옵니까? x에 영 넣으면 이분의 일의 영 제곱은 일이죠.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이죠. 이 넣으면 이분의 일의 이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나오죠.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역수 취하는 거죠. 그러면 이가 되죠. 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역수 취하면서 제곱하는 거죠. 이분의 일을 역수 취하고 제곱하면 사가 되죠. 자, 지나는 점들을 한번 연결을 해보면 영 콤마 일 지나고요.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지나고요. 마이너스 이 콤마 사 지납니다. 일 콤마 이분의 일 지나고요. 이 콤마 사분의 일 지납니다. 요렇게 되죠. 음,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된다는 겁니다. 요게 y는 이분의 일 x제곱. 음, 자, 근데 이제 요런 게 어디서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자, 이의 x제곱과 굉장히 비슷하죠. 자, 근데 뭐만 다릅니까?
이분 이의 x제곱을 마치 y축 기준으로 대칭 이동한 것 같지 않나요? 이의 x제곱은 일일 때 이가 되고 이일 때 사가 됐지만 이분의 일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일 때 이고 마이너스 이일 때 사가 되는, 그러니까 x의 부호만 반대가 됐지 나머지 함수값들은 다 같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왜 그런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분의 일의 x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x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근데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자, y는 이의 x제곱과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하지만 x의 앞에 부호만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우리가 대칭 이동에 대해서 배울 때, 자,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고 이 함수를 y축 기준으로 대칭 이동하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만 넣으면 된다라는 사실을 배웠어요. 그죠? 그래서 y축 기준 대칭 이동 하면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만 넣으면 된다. 근데 지금 상황이 딱 그런 거죠. 그래서 이의 x제곱을 y축 기준으로 대칭 이동시키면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상태인 거죠. 음. 그죠? 자, 그래서 아, 지금 이분의 일의 x제곱은 이의 x제곱을 y축 기준으로 대칭 이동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렇고요. 자, 그러면은 삼분의 일 x는 또 어떨까요? y는 삼분의 일 x제곱. 자, 얘도 마찬가지로 y는 삼 엑스제곱을 y축 기준으로 대칭 이동한 거겠죠? 자, 그러면 그래서 그리면은 뭐 이런 식으로도 되겠죠. 그래서 더 낮게 그려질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자, 요런 경우들, 요런 경우들이 뭡니까? 일반화 해보면 지금 밑이, 밑이 일보다 작죠. 자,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여기가 분수가 되고요. 분수꼴이 됐죠. 분수가 됐고, 단순히 분수가 아니라 어때요? 제곱을 하면은 값이 계속 작아져요. 자, 원래는 일보다 큰 숫자들은 제곱하면 제곱할수록 미친듯이 커졌는데 얘네들은 어때요? 제곱을 하면 할수록 자기 자신을 거듭해서 곱하면 곱할수록 더 작아지는 애들이에요.
그것들이 이제 밑이 일보다 작은 경우들로 묶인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a가 일보다 작은 경우. 자, 그렇다고 해서 영보다 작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경우에 y는 에이엑스제곱 요 함수의 그래프를 유형화 해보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 일단 감소함수예요. 그죠? 자, x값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y값은 점점 내려갑니다. 감소하죠. 자, 이런 함수를 감소함수라 하죠. 감소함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는 x 그 밑의 값이 크면 클수록 더 극단적인 형태였는데 여기는 반대죠. 자, 삼분의 일 이 함수가 이분의 일 x제곱보다 더 극단적입니다. 그죠? 삼분의 일이 좀 더, 어, 가파르고 여기서도 좀 급격하게 가라앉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네. 자, 좀 더 극단적이다. 언제? a가 값이 작을수록 극단적이 된다. 음. 자, 그렇습니다. 극단적이라는 거는 자, x가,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y축에 가까워지고요. 더 가까움, 가까움이 아니라 가까움. 그리고 영보다 클 때는 이제 저기 뭐야, x축에 더 가깝죠. 네. 아차, 그리고 똑같이 영 콤마 일을 지나죠. 영 콤마 일을 지나, 아, 이, 이. 자, 이, 삼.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얘도 점근선을 가지죠. 그죠? 자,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y값이 영에 가까워지지만 영이 되진 않는. 그래서 y는 영을 점근선으로 가진다. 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형, 우리가 흔히 지수함수의 기본형이라 부르는 y는 에이엑스제곱 요 함수의 그래프는 밑의 범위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 개형으로 나뉘게 됩니다. 두 가지 개형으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그 기준이 좀 특이했죠. 일일 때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일보다 클 때, 일보다 클 때는 어때요? 이, 삼 이런 것들은 거듭해서 곱하면 곱할수록 값이 커져요. 그죠? 그래서 증가함수입니다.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이 커지는 증가함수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밑이 더 큰 그런 함수들은 더 극단적으로 꺾여서 극단적으로 꺾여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고, 그래서 y축과 x축에 더 가까워지는 모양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일보다 작은 경우, 일보다 작고 동시에 영보다 커야죠. 무조건. 이런 경우는 감소합니다. 이런 애들은 이제 일보다 작아지면 어떻게 돼요? 자, 어떤 수에 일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자기 자신이죠. 일보다 작은 수를 곱하면 값이 더 작아집니다. 일보다 큰 숫자를 곱하면 더 커집니다. 네, 일이 기준이에요. 일이 기준. 음. 그래서 지수는 이제 지수함수는 이제 거듭해서 자기 자신을 곱하는 그런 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보다 크냐 작냐가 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거듭해서 곱할수록 더 작아지기 때문에 감소함수고요. 좀 내려가는, 커질수록 더 값이 내려가는 그런 모양. 그리고 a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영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극단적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자, 그리고 두 함수 모두 a가 일보다 크든 작든 그 관계없이 항상 영 콤마 일을 지나고요. 항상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자, x축을 어, 점근선으로 가집니다. 네, 항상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점근선을 가지는 건 똑같다. 네, 그렇습니다. 음, 어, 네. 그래서 이 밑을 기준으로 밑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 개형이 나뉜다라는 점, 이게 굉장한 포인트입니다. 네, 이게 또 놓치기 쉬우면서, 어, 놓치기 쉬우면서 또 중요하게 다루는 내용이에요. 밑의 범위. 그래서 이거를 꼭 중요하게 다뤄주시고, 음, 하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